안녕하세요. 스타버거입니다. 2022년 7월 22일 금요일, 이 영상이 이곳 스타버거에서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스타버거를 애정해 주신 모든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몇 개월 동안 제가 문을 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와이프 어깨가 두 번째 고장 나면서 가게를 좀 쉬게 됐는데 그게 여파가 좀 심해져서 결국에는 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스스로도 많이 서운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저를 응원해 주셨던 많은 고객분들께 많이 죄송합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 중에서도 생각나는 분들이 계신데, 닉네임 검은 고양이님, 단골이 되어주셔서 인스타에도 많이 홍보를 해주셨던 학생분이었는데 그 남매가 있어요. 동생분이 머스 칠리란 분이 계신데 이 자리를 빌어서 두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두 분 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서울에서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노 부부님이 계신데 교육자에서 이제 은퇴를 하시고 청수동에 이사를 오시면서 종종 이 가게에 들르셔서 덕담을 많이 해주고 가셨던 단골 노신사 멋지고 이쁘신 두 분이 계십니다. 두 분께도 정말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줌마렐라, 천안 줌마렐라 회원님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받은 사랑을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우리 줌마렐라 카페 회원 여러분 늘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닉네임 나라맘이란 분이 계십니다. 목천에 사시는 분이신데요. 나라 어머니 되시나 봅니다. 항상 주문하실 때마다 여러 개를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는데 늘 리뷰 코멘트가 상당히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진실로 걱정해 주시고 진실로 잘 되라는 마음으로 늘 제가 읽고 마음에 새겼던 분인데요. 그 나라맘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분들 무럭무럭 이쁘고 멋지게 잘 클 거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햄버거 총각이라고 제가 전화번호 저장해 준 분이 있어요. 그분은 나중에 햄버거 창업까지도 생각을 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 다리에 깁스를 하고 오셨더라고요. 발가락 골절이 돼가지고. 그런데도 햄버거가 먹고 싶어서 와주셨던 그 햄버거 총각분, 나중에 햄버거 창업하기 전에 제가 도울 일 있으면 꼭 돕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말 멀리서 오셨던 분이 계신데 김포에서 오셨던 분이 계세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라운딩 하시기 전에 간식으로 드신다고 햄버거 주문해 주셨던 분이 계신데 여기 왕복으로 오가는 시간만 넉넉 잡고 한 4시간 걸리거든요. 이렇게 와주셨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저한텐 큰 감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마음속에 많이 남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구성 연립에 사셨던 상남자, 정말 의리남, 더블버거를 좋아하셨던 그분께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무언가 저희 스타버거가 맛도 맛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로가 서로에게 정이 들고 스며드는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우리 고객분들께, 단골 분들께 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아쉽고 가슴 한켠에 마음 아픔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호명을 해드리진 못했지만 여기 와주셨던 분들, 그리고 블로그 작업 해주셨던 분들, 매장 손님, 그리고 포장 손님, 여러 곳에서 많이 홍보를 해주셨던 많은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다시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스타버거를 다시 운영할지는 모르겠지만 길거리를 지나거나 우연히 보게 되더라도 서로 웃는 모습으로 정말 더 멋지고 이쁜 모습으로 다시 뵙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한테는 큰 힘이 되어주셨던 여러분, 앞으로도 밝은 미래가 여러분들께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버거를 애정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좀 감사하다는 얘기밖에 안 나오네요. 그게 지금의 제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이것이 나의 미래다. 스타버거 이미래였습니다. 고맙습니다.